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용일 목사입니다. 빌립보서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빌립보서를 십이 주 동안 함께 성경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궁금하실지 모르겠어요. 왜 하필 빌립보서일까? 오늘 우리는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미국, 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참 고통 가운데 있는데요. 어, 문득 성경에서 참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 사도 바울이 떠올랐습니다. 어, 그가 지금 감옥 안에 있습니다. 참 어려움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편지에서 어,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기쁨을 노래할 수 있었을까? 아, 그의 그 깊은 영성을 우리가 함께 배울 수 있다면 우리가 이 힘든 시기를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십이 주 동안 빌립보서의 한 절 한 절을 함께 살펴보면서요, 바울이 강조했던 그 기쁨, 그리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역시 이 어려운 시기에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빌립보서의 배경과 목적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빌립보서의 배경과 목적을 아는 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북한 평안도에는요, 개를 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신탕 먹으러 간다라고 할 때 보통 나 가위 사러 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교회 초창기에 평안도 교회의 한 선교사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으로 설교를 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평소에 굉장히 보신탕을 좋아하셨던 한, 한 할머니께서 그 말씀을 듣고 굉장히 큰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친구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제 선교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글쎄 예수님도 나처럼 그렇게 보신탕을 좋아하신대. 그래서 그 먼 곳까지 가이사로 빌립보까지 가셨다는 거 아니야 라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다는 말을 북한 말로 가이사로 빌립보에 가셨다, 보신탕 드시러 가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읽기 오류를 알려주는 것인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시대의 문화와 그 배경에 렌즈를 끼고 봐야지만 성경을 제대로 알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시각을 갖고 성경을 읽게 되면 예수님이 결국 나중에는 보신탕을 좋아하시는 분으로까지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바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저는 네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는 당시 시대적 배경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성경이 쓰여졌을 때의 시대적 배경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 성경의 저자가 누구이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라는 것이죠. 물론 성경의 가장 근원적인 저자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저자를 통해서 성경을 쓰셨는데, 그렇다면 그 인간 저자는 과연 누구이고 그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가에 따라서 또 달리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이라면 사도 바울이 지금 선교 활동 중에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자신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는 어떤 교회, 고린도 교회였죠. 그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건가, 아니면 내가 지금 감옥 안에 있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건가에 따라서 그 편지의 내용과 톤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저자가 누구이고 그 저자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어, 우리가 서신서를 공부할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서신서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서신서라는 것은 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는 사람, 수신자도 있는 것이죠. 가장 먼저 읽은 일 차 독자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수신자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일 차 독자, 수신자가 과연 누구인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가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성경의 저자가 과연 어떤 목적으로 이 편지를 지금 써내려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 단계를 우리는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이 큰 그림을 갖고 우리가 빌립보서를 다음 주부터 한 절 한 절 공부해 갈 때 아마 우리가 바른 저자가 의도한 대로 빌립보서에 숨겨져 있는 의미들 하나하나씩 우리가 발견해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오늘은요, 먼저 빌립보서의 저자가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의 저자는 지금 현재 감옥에 갇혀 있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왔을 때 거기서 로마 군인들의 체포가 되어서요, 로마로 이송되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빌립보서는 로마 감옥에서 갇히면서 쓰였기 때문에요, 빌립보서를 가리켜서 옥중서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옥중서신은 네 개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그리고 우리가 함께 공부할 빌립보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빌립보서를 받는 수신자는 누굴까? 일 차 독자, 맨 처음 편지를 받는, 읽게 되는 그 일 차 독자, 수신자는 누군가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바울 서신은 그 바울 서신의 책 제목이 그 수신자입니다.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쓴 것입니다. 아, 그리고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쓴 것입니다. 디모데 전서는 디모데에게 쓴 것입니다. 그러면 빌립보서는 뭘까요? 바로 맞습니다. 아, 빌립보 교회에 쓴 것입니다.
아, 빌립보 도시에 대해서 잠깐 좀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빌립보 도시는 그리스 북부 지방에 위치한 도시로서요. 그 도시가 작은 로마라고 불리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가게 되면 로마의 문화와 또 로마의 법과 로마 행정이 그냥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었기 때문에 거리는 굉장히 떨어져 있는 곳이었지만 그곳에 가게 되면 와, 내가 지금 로마에 있는 것 같다라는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작은 로마라고 불리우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또 광산이 유명해서요, 부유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아, 빌립보 시민들에게는 좀 혜택이 주어졌는데요. 빌립보 시민, 그곳에 태어나게 되면 그 시민들은 자동적으로 로마의 시민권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랑 굉장히 가까운 곳이었고요. 아, 마음적으로 가까운 곳이었고요. 또 로마를 굉장히 사랑했고 또 로마를 흠모하는 자부심이 컸던 그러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아, 빌립보에는 여러 종교가 존재했습니다. 많은 빌립보 시민들이요, 여러 신들을 향해서 숭배를 하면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숭배를 받는 신이 있었습니다. 아, 누구였을까요? 아, 바로 로마 황제였습니다. 왜 그 많은 신들 중에서 로마 황제를 그렇게 숭배했을까? 아, 빌립보 시민들이 기도했던 그 기, 기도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기도할 때 자신의 도시를 전쟁으로부터 보호해 주기를 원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자연재해가 생길 때 그들이 굶어 죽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을 가장 잘 들어줬던 신이 누구였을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로마 황제였습니다. 로마 황제가 그들을 지켜줬습니다. 전쟁으로부터 그들을 지켜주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굶어 죽지 않도록 음식을 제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을 보호해주는 로마 황제를 신처럼 숭배했던 것입니다. 아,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게 되면 바울이 터키에서 이제 다음 어, 선교지를 놓고 기도하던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사람들이 손짓하면서 이곳으로 와서 좀 우리를 도와달라라는 그런 환상을 보고 나서 선교팀이 함께 빌립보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울은 항상 선교지에 도착하게 되면 가장 먼저 갔던 곳이 어디였느냐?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이라는 곳은요, 어, 유대 지역 밖에 사는 유대인들 중에서 가장들, 남자들 성인 열 명이 모여 있으면 그들이 회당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일종의 작은 예배당 같은 곳이었고요. 그곳에서 함께 이제 구약 성경을 공부하면서 함께 신앙을 나누는 것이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바울은 각 도시에 들릴 때마다 가장 먼저 회당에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이 구약 성경에 능통했기 때문에 그곳에 가게 돼서 구약을 가르쳤고, 구약을 가르치면서 자연스럽게 구약에서 약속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그가 그런 루트를 밟아왔습니다. 근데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빌립보에는 회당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시작을 하지 못합니다. 아마 빌립보에 유대인 성인 남자 열 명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 고민을 하던 중에 그가 자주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라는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아, 자색 옷이라는 것은요, 자주색 옷이고요. 이 자주색 옷은요, 그 당시에 굉장히 큰 부자, 왕족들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고가였는데, 어, 자주색 옷 한 벌을 만드는데요, 어, 어디서 염색을 해오냐, 그 뿔소라가 있습니다. 지중해에서 살고 있는 그 뿔소라에서 색을 염, 뽑아와서 염색을 하는데, 한 벌의 옷을 만드는데 이 뿔소라가 일만 개가 <laughs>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인건비가 어마어마했겠죠. 아, 그러다 보니까 고가의 옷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루디아라는 이 여성은 옷감을 팔 때 그냥 단순히 그냥 시장에서 파는 일반적인 옷감을 파는 옷이 아니라 굉장히 큰 명품을 팔고 있는 비즈니스하는 그런 사업가 여성이었습니다. 로마 말 중에 born in the purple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주색에서 태어났다라고 직역하면 그렇게 되겠지만 사실 이 말은 왕족 또는 그 당시 부유한 가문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그들은 항상 이 자주색 옷을 입었기 때문에 야, 자주색에서 태어났다. 저들은 왕족이다. 부유한 가문이다. 라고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물건을 팔고 있는 여성이 루디아라는 여성이었는데요. 아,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바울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회심합니다. 아, 너무나 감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 야, 이 복음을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이 선교팀을 후원하고 도와줘야겠다. 그래서 자신의 집을 개방을 해서 이곳에서 여러분 사역하십시오 라면서 빌립보 사역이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제 본격적으로 빌립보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한 귀신 들린 여성이 계속해서 졸졸 따라왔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좀 긍휼한 마음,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아 주었습니다. 아, 그런데 <laughs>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성을 통해서 점을 쳐서 돈을 버는 굉장히 나쁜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여성이 이제 귀신 들린 것으로부터 이제 풀려나게 되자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그 일당을 잡아다가 아주 그냥 밤새도록 두들겨 때린 다음에 그들을 감옥에 가두는 일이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 밤새도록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같으면 막 끙끙 앓면서 야, 하나님 어떻게 <laughs> 이러실 수 있습니까? 빌립보 제가 간다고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환상 보여주셔서 그곳으로 오라 하셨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면서 주님께 따질 만도 한데 어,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가는데 내가 지금 그 부르심을 쫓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상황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혹시 우리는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어, 최근에 저는 이상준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가 제 마음을 좀 꽉 감동시킨 한 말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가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인생을 꼬이지? 왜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지? 그러면 우리는 내가 이걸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주님의 부르심이 아니었나? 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기차를 타고 우리가 쭉 달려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믿음의 기차를 타고 쭉 가고 있는데 차창 밖에 보이는 풍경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부르심이 제대로 가고 있느냐, 제대로 가고 있지 않느냐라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차창 밖의 풍경이 때로는 너무나 아름다운 노을이 있는 들녘일 수가 있습니다. 꽃밭이 있고 너무나 포근해 보이고 아름다운 그곳을 우리가 때로는 지나갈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굉장히 어두컴컴한 긴 터널을 우리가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긴 터널을 지나갈 때마다 왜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 길을 가고 있는데 왜 이런 곳을 지나가는 거야? 라면서 바깥 풍경에 따라서 주님의 부르심을, 그 종착지를 내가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부르심을 향해 가고 있는가라는 것은 내가 지금 여전히 달려가고 있다, 그 자체로 이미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제대로 가고 있냐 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걸 판단하기 위해서는 바깥 풍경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머니에서 승차권 꺼내서 확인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는 지금 그 목적지를 향해서 제대로 가고 있구나. 바울이 그랬습니다. 눈을 들어 차창밖 보게 되면 그 로마의, 아, 빌립보 안에 있는 그 감옥에서 두들겨 맞아서 끙끙 앓고 있으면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면서 그렇게 따질 만도 한데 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차창 밖의 풍경을 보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승차권 꺼내서 나를 부르신 그 주님, 그 주님께 내가 지금 여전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은 완전합니다. 라면서 그 주님의 부르심을 향해서 갔던 그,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그 깊은 감옥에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감옥이 흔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발에 차고 있던 착고가 탁탁탁탁 풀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간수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죄수들이 도망가게 되면 그 죄수들의 형벌을 대신 받아야 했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지금 내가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하면서 자결하려고 할 때 그때 바울이 급하게 외칩니다. 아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 아, 바울과 실라가 그대로 감옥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이 간수가 굉장히 신비롭게 느껴졌습니다. 아, 왜 저들이 도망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너무나 인생에서 중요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바울이 너무나 유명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후에 감옥 관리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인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아, 로마 시민권자 같은 경우는 재판을 통해서 유죄가 입증돼야지만 감옥에 가둘 수 있는데 사람들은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심하게 구타하고 감옥에 가뒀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문제가 너무 커지면 자신들이 굉장히 위태로워질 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그날 일찍 <laughs> 바울과 실라를 내보내면서 미안하다고 내보내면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하자라면서 그냥 급하게 그들을 내보냅니다. 바울과 실라가 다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만나고 다시 이렇게 복음 사역을 전진해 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 시간 또 살펴볼 것은 빌립보 교회의 상황이 과연 어떠했는가. 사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바로 빌립보서를 써 내려가는 것입니다. 크게 저는 두 가지 문제로 압축해 보았습니다. 먼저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가 낙심했습니다. 그런 낙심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바울을 사랑했습니다. 아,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선교에 갈 때마다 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계속해서 선교 후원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로마로 이송되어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울이 사형을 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자 이 빌립보 성도들이 굉장히 크게 낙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위로하기 위해서 헌금과 함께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는 그러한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그것은 교회 외부적, 내부적 문제가 있었는데요. 외부적으로는 유대주의자들이 공격이 있었고요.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영향력이 있던 두 여성 리더들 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유대주의자들이 왔습니다. 그 유대주의자를 와서 하는 얘기가 무엇이냐? 십자가의 복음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너무 부족해. 거기다 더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지켜야 될 율법들, 특별히 할례를 강조하죠. 그 율법들 하나하나 다 지켜야지만 너희들이 진짜 완전하게 구원받을 수 있어 라면서 그런 구원을 가르칩니다. 십자가 더하기 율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복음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거짓 선생들이 가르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이 선명한 복음이 위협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교회 내부적인 문제는 교회의 여성 리더였던 유오디아랑 순두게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어, 교회 안에 이 두 여성이 굉장히 영향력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아마 빌립보 교회 시작도 루디아라는 집에서 시작을 했고 아마 루디아 여성이 많은 여성들을 전도해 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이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헌신했던 것 같고요. 그 중에 가장 두 여성, 바로 유오디아랑 순두게란 여성이 가장 큰 열심을 통해서 교회 리더의 자리로 서게 되었고요. 근데 그 둘 사이에 뭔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갈등이 작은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이 두 갈등으로 인해서 이 교회가 찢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큰 문제였기 때문에 바울이 빌립보서를 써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다면 빌립보서의 기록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들 낙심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갇혀있는 것을 보고 그들 크게 낙심했는데 그 낙심한 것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것이죠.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기쁨이란 단어가 열여섯 번 등장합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환경 가운데서 어떻게 그렇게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반복해서 열여섯 번이나 말할 수 있을까? 어, 저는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안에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안을 이해하면 바울의 기쁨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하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이 있는데 그 평안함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이 주는 평안함을 먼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함은 무엇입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문제가 사라지면 얻게 되는 평안함입니다. 내가 지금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사라질 때 오게 되는 평안이 세상이 주는 평안함입니다. 근데 이 평안은 또 문제가 오면 금세 사라집니다. 또다시 나는 불안해지고 두려움에 빠져집니다. 또 문제가 사라지면 그때 얻게 되는 일시적인 평안함이 바로 세상이 주는 평안함입니다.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평안함이 바로 세상이 주는 평안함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은 바로 근원적인, 근본적인 평안함입니다. 문제는 여전히 내 안에, 내 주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존재하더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환경으로부터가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본질적인 평안. 그렇게 되면 환경이 아무리 어떻든지 간에 영향을 끼치지 못해도 환경이 뺏을 수 없는 그 진짜 평안함. 이것이 바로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하나님이 주는 평안함입니다. 아, 오래전에 한센병 환자들, 성경에서 문둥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환자들이 모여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 바로 소록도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오래전에 여러 명의 목사님들이 이제 그곳에 봉사하기 위해서 소록도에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록도의 관계자가 하나하나 소개해주면서 그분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다가 이 소록도까지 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 것 같습니까? 바로 막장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온 사람들은요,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 온 것입니다. 다른 병에 걸리들, 걸리면 가족들이 온 힘을 다해서 어떻게 이 가족 한 명 살려보려고 애쓰지만요, 문둥병에 걸리게 되면요, 부모도 그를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온 모든 사람들은요, 사실 육체적인 고통도 있지만 그보다도 마음의 아픔이 더 큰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오니까 자신들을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소록도에 와서 사실 변한 것이 아니라요, 소록도에서 가까운 섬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지라도라는 그 섬에 갔다 오니까 사람들이 다 변한 것입니다. 그 섬 이름이 좀 특이하죠. 지라도라는 섬입니다. 이 소록도 중앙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이 지라도라는 섬을 다녀왔고요. 어우, 이 지라도라는 섬을 다녀오기만 하면 다 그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목사님들도 이곳까지 오셨는데 시간 괜찮으시면 지라도라는, 지라도라는 섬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생각했습니다. 야, 여기까지 우리가 배 타고 왔는데 아, 지라도라는 섬이 여기서 가깝다는데 거기 한번 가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소 좀 알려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다 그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소는 너무 쉽습니다. 바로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 보게 되면 지라도라는 섬이 나오는데요. 그 지라도 섬에 다녀오면 겁날 것이 없어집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씀은 이렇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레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laughs> 여기서 지라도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 바로 지라도 섬이 나오는 것이죠. 이 섬에만 갔다 오면 병이 있건 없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먹을 것이 있건 없건 또 입을 것이 많건 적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섬에 다녀온 사람들은 다 이렇게 바뀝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환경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기쁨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힘겨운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지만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우리가 사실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를 볼 때마다 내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고 곧 사형 선고를 받아 죽게 될 안타까운 인생이다 라면서 쯧쯧쯧 거릴지 모르겠지만 사실 믿음의 눈을 들어보게 되면요, 저는 주님 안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능력 많으시고 주님 안에 제가 있는 것이고 저희 생명의 주인 되신 그 주님 안에 제가 있는 것이고요. 그 주님이 저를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능력의 손 안에서 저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그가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환경을 보게 되면요, 오늘날 우리 환경 어떻습니까? 아, 지금 지독한 바이러스 안에 사실 우리가 갇혀 있는 것 같지만 영의 눈을 들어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많은 여러 가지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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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들로 우리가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영의 눈을 들어보게 되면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를 꼭 믿으십시오. 우리가 앞으로 십이 주 동안 빌립보서를 함께 공부해가면서 이 믿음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에 알 수 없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이 빌립보서의 목적은 무엇인가? 아, 그들이 내외부적인 갈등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 쓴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하나 되어 섬기라는 메시지입니다. 빌립보서 안에 교회 내외부적 문제, 외부적으로는 유대주의자들이 공격이 있었죠. 복음을 공격했습니다. 복음만으로는 부족해, 충분하지 않아. 그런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가 되어서 거짓 선생으로부터 너희들이 복음을 사수하면서 담대히 맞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내부적으로는 너희가 서로 하나 되어야 한다. 하나 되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높여서 하나 되면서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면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의 주된 목적입니다. 어, 바울은 계속 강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춘 것처럼 어, 그렇게 너희들은 자신을 낮추면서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우리 안에 이런 사랑이 회복되기를 소망을 하고요. 앞으로 매주마다 이어질 빌립보서 이 성경 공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서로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지고 충만해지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